저 우리 백건 가수님 타이틀곡이 구름 나그네죠?
예.
자, 어우 이건 뭐 어떻게 또 예전에 이쪽에 그 데뷔하신 지 꽤 오래되신 걸로 알고 계신데.
어, 이제 데뷔가 아니라 그 저 저 학창 시절에 잠깐 이제 저희들이 로망이었을 때 시절이죠. 뭐 다들 음악에 이제 했을 때, 어, 그 시절에 잠깐 이제 머물렀다가 이제 다시 이제 이제 할 일 없으니까 <laughs> 다시 또 <laughs> 노래를 하기 위한.
네네. 아, 아, 그러셨군요. 아, 그러셨군요. 네. <laughs> 그러세요? 네. 지금 음악 하신 지 몇 년 되셨죠?
아, 중간에 갭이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음악을 영위한 건 아니고요.
네네.
어, 뭐 그렇게 칠십팔 년도 팔십 대 팔십 년도에 제가 했으니까는 횟수로야 뭐 그랬지만은 실제적으로는
예.
이제 다시 왔으니까 한 삼 년 됐나요?
아, 아, 에, 원래 그 팔십 년대,
어, 삼, 사 년 됐나?
네.
삼십 년 전에 이제 이렇게 음악적인 그런 어떤 정열을 불태우시다가 본격적으로 꺼진 불을 다시 키운 것이 이제 삼 년 전부터.
네. 네.
<laughs> 아, 그 이유가 뭐냐 물어봤더니 굉장히 성실하신 분이었대요.
네. 네.
자연을 사랑하시고 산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표를 보고 아, 꺼진 음악의 생활을 다시 불살려보자 해서 삼 년 전에 시작했던데, 아, 아무튼 우리 애청자 시청자 인터넷 방송을 사랑하시는 지금 어, 왕팬 여러분들 뜨거운 어, 성원 부탁드립니다.
네. 자연. 네. 네. 어. 네. 네.
자, 어, 첫 번째 부르실 곡이 구름 나그네 맞나요?
예, 알겠습니다. 예.
옛날에 구름 나그네가 우리 채연 선배님.
예, 제 선배님이 그 당시에 했었죠.
근데 이걸 이제 바톤을 이어서 우리 시, 우리 백건 가수님이
아, 아, 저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했습니다.
편곡을.
아, 그래서요.
네.
<laughs>
하기야 뭐 이거 이런 어떤 메탈 출신을 또 굉장히 선호했고 그렇게 또 데뷔도 했었다니까.
맞아요. 네. 네.
자, 그러면 우리 백건 가수님의 구름 나그네 한번 청해 들을까요?
예, 한번 올리겠습니다.
네.
예, 자 무대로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어 그거 꺼주시고 꺼주셨네.
아유, 기대됩니다. 네.
자.
흘러 흘러 머물다 돌고 돌아서 머무는 곳 어딘가 그 어딘가 구름 나그네 낯설고 물서러도 그 무슨 상관이, 한 잔 술로 내 마음 달래가면서 저 하늘 흰 구름에 소식 전하며 오늘도 불러본다 고향의 노래. 흘러 흘러 머물다 돌고 돌아서 머무는 곳 어딘가 그 어딘가 구름 나그네. 낯설고 물서러도 그 무슨 상관이, 한 잔 술로 내 마음 달래가면서 저 하늘 흰 구름에 소식 전하며 오늘도 불러본다 고향의 노래, 고향의 노래. 고맙습니다.